된장찌개, 참 익숙한 음식이죠. 한국인의 밥상에서 빠질 수 없는 대표 메뉴, 언제 어디서든 쉽게 요리할 수 있는, 하지만 왠지 어머니의 된장찌개 맛이 잘 나지 않는, 비 오는 날이면 괜히 더 생각나고, 밥 한 숟갈에 찌개 한 숟갈이면 속도 든든하고 마음도 편안해지는 국민 요리입니다. 그런데 혹시 알고 계셨나요? 그렇게 익숙하고 건강식으로 익히 알고 있었던 된장찌개도 이것 하나만 잘못 넣으면 도리어 독이 되어 돌아올 수 있다는 사실. 건강식이던 음식이 하나의 실수로 해로운 음식으로 바뀌는 순간입니다. 된장은 그 자체로도 영양학적으로 주목받는 발효식품입니다. 장 건강을 돕는 유익균이 가득하고 항산화 성분과 이소플라본이 포함되어 있어 면역력 강화에도 효과가 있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여기에 두부, 버섯, 애호박, 양파 등 다양한 채소들을 함께 넣어 끓이면 단백질, 섬유질, 비타민까지 모두 고루 갖춘 훌륭한 균형식이 될 수 있지요. 하지만 이 찌개에 딱 하나 잘못된 재료가 들어가면 상황은 달라집니다. 그것은 바로 소시지입니다. 된장찌개에 소시지를 넣는 습관 혹은 급식이나 외식에서 무심코 나오는 소시지 된장찌개. 이게 우리 몸에 생각보다 훨씬 큰 부담을 줄 수 있다는 사실. 오늘 이 시간을 통해 정확히 알려드리겠습니다. 먼저 가공육 자체의 문제입니다. 세계보건기구는 소시지, 햄, 베이컨 같은 가공육을 일군 발암물질로 지정했습니다. 왜일까요? 이들 가공육 속에는 발색제, 질산염, 보존료, 인공향료 같은 여러 가지 화학 첨가물이 포함되어 있기 때문입니다. 특히 소시지 속 질산염은 열을 가하면 아질산염으로 전환되고 끓는 물 속에서는 다시 니트로사민이라는 강력한 발암물질로 변화합니다. 이 니트로사민은 위암, 대장암, 식도암과 관련이 있다는 수많은 연구 결과들이 존재합니다. 문제는 된장과 함께 끓일 경우 이런 유해물질이 더 쉽게 반응할 수 있다는 겁니다. 건강한 발효식품인 된장이 오히려 해로운 물질과 섞여 효능을 상쇄하거나 독성을 증폭시키는 구조가 되는 것이죠. 뿐만 아닙니다. 된장찌개는 대부분 고온에서 끓여내는 음식입니다. 이때 소시지 속 단백질과 첨가물이 분해되며 체내에서 염증 반응을 유발할 수 있는 물질로 바뀔 위험도 커집니다. 특히 아크릴아마이드나 휘발성 질소 화합물처럼 고온에서 생성되는 유해 물질들은 혈관벽을 손상시키고 위장 점막을 자극해 속쓰림이나 장 트러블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 만약 이런 된장찌개를 매일 먹는다고 생각해 보세요.
몸은 계속해서 누적된 염증 상태로 남게 되고 면역력은 떨어지며 피로감이나 위장장애가 일상처럼 찾아올 수 있습니다. 또 한 가지 문제는 나트륨의 과잉 섭취입니다. 된장은 원래 염도가 높은 식품입니다. 한 그릇의 된장찌개에도 이미 상당한 양의 나트륨이 들어가 있지요. 그런데 여기에 소시지 한 개만 넣는다고 해도 나트륨 함량은 급격히 상승합니다. 소시지 한 개의 당 나트륨 함량은 보통 오백에서 팔백 밀리그램 수준인데 된장찌개 자체의 염도와 합쳐지면 하루 권장 섭취량을 단숨에 넘길 수도 있습니다. 특히 고혈압이 있거나 심장, 신장 기능에 문제가 있는 분들 혹은 혈압약을 복용 중인 분들에게는 이런 조합이 아주 치명적일 수 있습니다. 건강한 줄 알고 먹었던 된장찌개가 오히려 혈압을 자극하고 심혈관계에 부담을 주는 음식으로 바뀌는 순간입니다. 된장의 또 하나의 장점, 바로 장 건강입니다. 된장 속에는 유산균과 다양한 효소가 들어있어 장내 유익균을 돕고 소화 능력을 개선하며 배변 활동에도 긍정적인 영향을 줍니다. 하지만 이 또한 소시지에 인공 보존료와 향료가 들어오면 이야기가 달라집니다. 가령 소르빈산, 아질산 나트륨 같은 화학물질은 장내 유익균의 활동을 억제하고 장벽을 약하게 만들어 장누수 증후군을 일으킬 수 있습니다. 이 현상이 반복되면 만성 피로, 염증성 장질환, 심지어는 자가면역 질환의 원인이 될 수 있지요. 실제로 가공육을 자주 섭취하는 사람일수록 장내 미생물 다양성이 낮아지고 염증 수치가 높아진다는 연구도 있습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먹는 것이 진짜 건강한 된장찌개일까요? 정답은 의외로 단순합니다. 가공육을 넣지 않고 자연 그대로의 재료로 끓이세요. 두부, 애호박, 버섯, 양파, 마늘, 감자, 여기에 멸치나 다시마로 낸 국물, 그리고 천천히 익힌 된장. 여기에 생선이나 콩류 같은 자연 단백질을 곁들이면 몸에 부담 없이 영양을 채울 수 있습니다. 또 하나의 팁, 된장은 처음부터 넣고 끓이는 것보다 마지막에 넣어 살짝만 끓이는 게 좋습니다. 영양소 파괴를 줄이고 장내 유익균도 더 잘 살아남을 수 있기 때문입니다. 가능하다면 시중 된장 대신 집에서 직접 담근 된장이나 저염 천연도 된장을 사용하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된장찌개는 한국인의 정서이자 전통입니다. 그러나 현대인의 식탁에는 너무나 많은 가공 재료가 편리함이라는 이름으로 올라오고 있습니다. 괜찮겠지? 조금 넣었을 뿐인데 라는 생각이 우리의 건강을 조금씩 갉아먹고 있을 수 있습니다.
오늘 저녁 밥상 위 된장찌개, 소시지, 햄 같은 가공육이 들어가 있다면 지금 바로 빼주세요. 된장 본연의 건강함을 살리고 싶다면 자연에 가까운 재료로 우리 몸이 정말 원하는 방식으로 된장찌개를 끓여보세요. 작은 실천이지만 당신의 건강은 분명히 그걸 기억할 겁니다. 좋아요, 구독, 알람 설정까지 오늘도 건강한 한 끼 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